자, 이백구 번입니다. 그림과 같이 A 점 십, 영을 지나가는 직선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십이, 유리함수 y는 x분의 k의 그래프하고 만나는 점 중에서 A하고 가까운 점부터 차례대로 비씨라고 하재요. 그러면 삼각형 오에이비와 삼각형 오비씨의 넓이의 비가 일 대 삼이 된답니다. 이때 상수 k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하는 문제인데, 자, 마이너스 x 플러스 십은 어떻습니까? 항상 y는 x라고 하는 요 직선에 대해서 대칭인 그래프의 관계를 가지고 있어요. 즉 역함수의 관계에 있다는 소리인 거죠. 그죠? 아, 그리고 수직입니다. 당연히. 자, 그렇기 때문에 B점하고 C점은 y는 x에 대해서 떨어진 그래프의 길이가, 아, 그래프래. 길이가 항상 같아요. 자, 길이가 항상 같다는 거는 여기가 지금 십, 여기도 십이 되면은 지금 얘 지금 넓이의 비율이 어떻습니까? 오에이비와 오비씨의 넓이의 비율이 일 대 삼이라 그랬죠? 그러면 당연히 이쪽도 일이 됩니다. 대칭이기 때문에. 즉, 전체 넓이를 오라고 생각하면은 그때 일, 삼, 일의 비율을 갖고 있다는 소리니까 전체 넓이가 얼마입니까, 지금? 십, 십이죠. 그러면 십, 십, 백오십이기 때문에 각각의 넓이들을 얼마만큼씩 갖고 있다는 소리예요. 십, 삼십, 그리고 십 이렇게 갖고 있다는 소리죠. 그죠? 그러면 밑변의 길이가 십이기 때문에 삼각형 오에이비의 넓이가 십이라는 소리는 얘 지금 높이가 얼마가 된다는 소리야. 높이가 이가 된다는 소리인 겁니다. 그래야지 넓이가 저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반대로 C점의 좌표도 이, 모시기가 된다는 소리겠죠. 그죠? 그러니까 이, 이분의 k가 될 거고요. 얘는 이분의 k, 이가 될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갖고 줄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저기까지를 구하고 나서 이제는 뭐 하시면 됩니까? 우리 y는 x하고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오 둘의 교점을 보시면은 여기 이 점의 좌표가 오, 오가 되죠. 그죠? 자, 그러면 저기가 지금 오, 오이고 그 다음에 B점은 이분의 k, 이가 되는데 얘가 지금 요렇게 갔다가 내리시면요. 이렇게 내리시면, 수선을 내리시면 그러면 반드시 길이가 얼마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짜리이기 때문에 여기 높이가 이면요. 그 다음에 밑변의 길이도 반드시 이가 나와야 돼요. 일 대 일 대 루트 이라고 하는 비율을 가지고 있으니까. 따라서 B점 이분의 k, 이는 팔, 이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즉 k의 값은 십육이 되겠죠. 이백구 번 끝.